오늘 뭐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주식이 점점 재미없어지고 있죠. 어제 제가 파월 이야기를 좀 했는데 다른 이야기를 하나 보면 우리가요 지금 무슨 게임에 돌입을 했노 하면요, 터널 게임에 돌입했는 겁니다. 터널. 그러니까 터널에 탁 진입을 해벌써 했는데, 진입을 딱 했단 말입니다. 딱 했는데 뒤에 문이 탁 닫혀버렸습니다. 이 터널 뒷문이 닫혀버렸어. 돌아갈 수가 지금 없는 상황이 됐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랬어요. 사실은 이 터널의 문이 닫힌 게 작년에 닫혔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지. 근데 실제로 이 터널의 문이 닫힌 게 언제고 하면 작년 맞죠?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면서 이미 이 터널의 문은 닫히고 있었는 거라요. 전부 다 몰랐는 거지. 실제로 그걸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러고 이제 파월이 나가 금리를 올린다 하는 순간에 문을 완전히 닫혀붙는 겁니다. 주식이 박아붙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상황이라 앞으로 나아가고 있죠. 끔끔하다 말입니다. 여기가 다크 깜깜한 터널을 지금 뚫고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어디 왔죠? 좀 더 왔지 않습니까? 3월부터 뭐 올해가 지금 다 지나가고 있으니까 꽤 많이 왔는데 중요한 건 어디까지 왔는지를 지금 모르고 있는 거지. 터널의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도 지금 알 수가 없는 그런 게임에 돌입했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손절을 하고 나가본다든지 주식을 때려치우는 사람은 예외입니다. 그 사람은 그냥 뭐 사라져 보는 거고, 지금 말씀드리는 분은 주식을 계속 하겠다는 의지를 가진 분들은 다 여기에 속하죠. 그래서 지금 터널 게임에 돌입을 했는 거다를 본인이 인식을 지금 해야 됩니다. 거기다가 앞도 안 보인다는 거지. 깜깜하다는 거지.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떤 하면 저도 괴롭습니다. 저도 굉장히 괴롭죠. 도대체 어디까지가 끔끔할지를 모르니까 모두가 괴로워하고 있는 겁니다. 파월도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아. 욕 많이 얻어먹을 것 같은데 뭐 하는 짓거리를 보니까. 그래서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터널을 뚫고 나갑니다. 앞이 어딘지 모르죠. 여기까지 왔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 것 같기도 하고, 혹은 터널의 길이가 더 길 수도 있어요. 이러면 모르지, 그거를. 이게 모른다는 건데, 예, 더 길어질 수도 있어, 터널의 길이가. 그런데 제가 지금 어제 파월이 부동산까지 건드리냐 안 건드리냐, 또는 파월이 어느 지점까지 지금 그 금리를 올릴 건가 말 건가를 계속 고민하는 게 뭐가 하면 그런 기준들을 찾으려고 하는 거라요. 어제 부동산에 대해서도 고민을 했던 게 어제 동영상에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겁을 주려는 게 아니고 기준선을 알고 싶었는 거고, 결국 이 터널 길이를 알고 싶었는 거라요. 들어갔고 다 뒤가 닫혀붙는 게 돌아보니까 깜깜하단 말이지. 그래서 그 터널에 어디를 막 헤집고 있는데 내가 도대체 가긴 가야 되는데 갈락하기 자꾸 체력도 떨어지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두 가지를 하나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주식을 이제 접는 사람들은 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뭐 저하고는 관계없는 이야기고 그건 알아서 하셔야 되는 거고, 주식을 계속 할 사람들이면 이제 제가 자꾸 금액을 줄이고 뭐 이래 해라는 게 이 터널 길이를 모르기 때문에 갈 길을 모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체력이 있어야 되겠죠. 뭐 터널이 바로 눈앞에 있더라도, 예를 들어서 터널이 요거 있는데 요 앞에 오더라도 여기서 죽어뿐만 <laughs> 못 나가죠. 그냥 여기서 죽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자꾸 체력을 기르고 좀 금액을 축소를 하시고 문제를 없게 하라는 이야기들을 먼저 하고 있는 거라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야기가 그런 겁니다. 확 찔러 안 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1차적으로 할 게 뭐 하면은 터널 길이는 모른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래 버틸 수 있는, 지금은 뭐 방법이 없어요. 오래 버틸 수 있는 체력이 뭔가 있어야 되는 기라. 돈이 뭘 갖춘다든지 경제 상황이 된다든지 그런 걸 1번 해야 됩니다. 장기 게임에 돌입했다 이 말이라. 이 말 이해되시잖아요. 그러고 이제 여기 첫 번째인 기라. 본인의 체력을 갖춰야 이 터널을 뚫어 나간다는 거지. 체력은 주식 이야기가 아닙니다. 터널 길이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건 각자의 문제가 지금 있는 겁니다. 이게 1번입니다. 본인의 체력 아시겠어요? 그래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 기력치를 모르니까 어떤 전략을 통해서 여기까지 버텨나갈까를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체력. 나는 뚫어낼 수 있을까 이번에는. 그리고 이 기회를 또 잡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또 하고 있는 거죠. 체력. 그 다음에 2번이 뭐가 하면, 자, 2번은 잘 들으셔야 되는데, 이 길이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는 겁니다. 희망도 하죠. 좀 짧았으면 좋겠다. 내일 당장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뭐 각자 고민은 다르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길이에 대해서는 지금 아직 유동적이다. 어디까지가 길인지 모르죠. 그리고 이번 달이 바닥일지 다음 달이 바닥일지 1년 뒤가 바닥일지 그걸 모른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바닥 신호가 나와야 요를 나가는 거지. 금리 신호가 나와야, 금리 안 올린다 해야 여대가 나오는 거지. 맞죠? 요 어디 좀 나오겠지 뒤에가. 그래서 이 길이지를 계속 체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어제같이 파월이 지금 그 금리 지금 뭡니까? 원래 금리 올린다 하는 순간부터 이거 들어왔는 거라. 그리고 앞으로 나오기는 좀 나와서 <laughs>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어제같이 파월이 문제를 유발한다, 금리는 빠르게 올리겠다 이래 되면은 이제 보기에 문제는 심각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 간단한 문제는 아니죠. 죽는 사람도 나올 정도로 아주 위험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말을 막 하면 안 된단 말이지. 제가 여기서 유튜브 분들이 말을 막 하는데 그 잘못하면 사람 죽는 이야기거든. 근데 그 기럭지 모른다 이거지. 이걸 안딱 하면은 그거로 인해서 죽는 사람도 생길 거라. 그런데 어제 파월 이야기는 또 두 가지로 들어야 되는 겁니다. 한 가지 이야기는 뭐가 하면 어제 동영상을 자세히 뒤져보세요. 부동산을 건드리게 되면 문제는 심각해지고 2000이 무너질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 뭐 그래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겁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요, 동시에요, 그 파월이 만약 그따구로 금리를 올리게 되면 이 터널 길이는 짧아집니다. 짧아질 거라고. 오래 못 간다는 거지. 빨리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고 있거든. 그러면 터널 길이가 짧은 거 아닙니까? 이 기록지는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이제 이 터널 길이를 자꾸 예측을 하려고 들고 1번이 그겁니다. 2번이. 그러고 그 터널 길이에 맞춰 갖고 내가 버틸 수 있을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게임에 돌입했는 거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터널이 뭐 3년이 걸린다. 그럼 여러분들이 3년 동안 주식 투자할 수 있나 이거지. 2년이 걸린다. 할 수 있나 이거지. 혹은 내년에가 터널이 끝이다. 그런데 그 터널 길이는 모른다 이거지. 왜 모릅니까? 이 터널 길이가 파월에게 달렸기 때문에 그렇단 말입니다. 근데 그 뭐라 해요? 그 아주 격렬하게 이야기하고 격렬한 방식을 택할수록 문제는 열나이 많아질 거고 뭐 죽는 사람도 나오고 난리 나겠죠. 그런데 터널 길이는 짧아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게 뭐가 하면 터널 길이 찍기를 자꾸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게를 진행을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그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뭐가 하면 일단 터널 길이는 모른다 치고 그 버틸 수 있나 이거지. 최대 몇 년을 보냐고요. 예, 원래 합쳐 한 3년 정도를 봅니다. 최대 터널 길이를. 짧게 하면 뭐 내년에도 이 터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을지도 모르죠. 근데 알 수 없다는 거지. 그래서 물론 제가 이 방송에서 계속 이 터널 길이 언제쯤 나갈 수 있는 거에 대한 예측들을 무지하게 하고 있죠. 지금 사실은 방송에서 다 안 하고 있지만 그 터널 길이에 대한 예측들을 굉장히 하려고 듭니다. 그리고 어제 그치 그 파월이 뭐 그런 식으로 금리를 올리겠다 이제 막 심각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근데 그 내 주식의 어떤 매매에서 보면은 굉장히 안 좋은 이야기에 속하지만 장기적인 터널 길이의 입장, 내가 벗어나야 될 그 기간으로 보면은 그게 좋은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빨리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거거든. 이까지 알아들으시겠잖아요. 그래서 터널 길이는 어디 보면 파월에게 달려 있는데 됩니까? 그때까지 내가 유지할 수 있느냐 유지 못하느냐, 버텨낼 수 있느냐 버텨내지 못하느냐에 대한 생각들을 해야 되는 거라. 그래서 터널 길이를 자꾸 희망을 하면서 나를 거기다 맞추려고 하면 안 되는 거지. 터널 길이는 1번 모른다. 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드러날 것이다. 얼마나 지나야 되는지 모른다는 거지. 다만 어제같이 그렇게 과격하게 진행을 한다면은 제가 고전날 했잖아요. 금리는 지가 생각하는 만큼 그만한 기간 동안 올리지 못할 거라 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불경기가 오는데 어떻게 올립니까? 불경기가 오면 인플레이션이 꺾입니다. 막 다 죽어나가고 아파트 부도나고 하는데 그 인플레이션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 고통을 견딜 수 있나 이거지. 그 기간을 견딜 수 있나 이거지. 그래서 지금 고통은 이래 보면 됩니다. 터널 길이가 길어지면은 고통을 나눠 갖고 받는 거고, 터널 길이가 짧아지면은 고통을 짧게 받는 거라요. 대신 강력하게 받겠지. 견딜 수 있나? 이 지점이 중요한 겁니다. 알아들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는 게, 구독자 여러분이나 제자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터널 길이를 짧게나 길게 할 수는 없는 건데, 다만 언제까지 이 터널 길이가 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느 시점이 되면 제가 이야기할 겁니다. 근데 다만 어제의 지점으로 보면은 파월 이야기로는 이제 문제는 많이 만들어지겠지만 터널 길이는 짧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래 보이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본인들이 최소 한 2년, 뭐 길게는 한 3년까지 주식으로 버틸 수 있나 이거지. 이 터널의 어두컴컴한 길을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을까, 이게 중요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좀 준비를, 그게 이제 제 계좌를 줄이라 하고 하는 겁니다. 계좌를 줄이시고 그래 이야기를 하는 거라요. 자꾸 매매를 하면 손해가 더 커져요, 이런 장에는.
그러고 제가 이제 터널 이야기는 끝입니다. 그 구독자분들 위해서 그 수업 동영상을 올릴 생각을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에게는 그 아주 기본적인 수업을 할 겁니다. 그 수업에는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안 들어오셔도 될 겁니다. 초보를 위한 수업이 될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특히 턴어라운드 종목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은 것 같아. 그 이해를 못 하고 turnaround를 하면은 뭐 아무 의미도 없죠. 그래서 자, 첫 번째 이야기 두 가지입니다. 한 개는 그 수업에 들어오시가 구독 보실 때는 초보만 오시라. 두 번째, 그 수업의 내용은 다른 수업보다는 제가 여기 타이틀이 턴어라운드 종목 아닙니까? 그러니까 턴어라운드 종목이 뭔지에 대한 이 종목을 이해하기 위해서 뭐 어떤 게 필요하다 하는 것들에 대해서만 아주 기초적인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지금은 우리는 터널에 들어왔고 터널이 닫혔고 터널의 길이는 모른다 하는 거. 이 터널 길이가 모르기 때문에 깜깜하다 이거지. 돌아갈 수 없다 이거지. 뒤에 닫혔단 말입니다. 제가 괴롭냐고 괴롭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도 다 괴로우실 거. 안 괴로운 사람이 없다 이거지. 뚫고 나아가야 한다 이거지. 주식을 투자를 하려면 이럴 때가 있다 이거지. 그 뚫고 나가는데 본인이 버틸 수 있나 이거지. 못 버티면 그만이라는 거지. 그런데 이게 몇 달을 버틸지 몇 년을 버틸지를 모른다 하는 거지. 요 지점에서 본인들이 체력을 갖춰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가시는 게 좋다는 거지. 그러면서 주식을 끊임없이 하다 보면 그럼 뭐 하여튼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좀 갖추시라는 거지. 그 다음에 파월이 그 극단적인 선택들을 하게 되면 금리 인상은 예상 밖으로 빨리 끝날 수가 있고 터널 길이는 짧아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알아들으시겠죠? 근데 그 기간은 모른다는 거지. 왜 그렇게? 파월에게 달렸기 때문에. 터널 길이는 파월에 달렸다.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터널 길이가 아니고 내가 버티냐 못 버티냐, 내가 이걸 해나갈 수 있냐 없냐를 그 본인들 생각을 다시 해보시는 게 안 맞나 그래 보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 9월 21일 날 터널과 주식 투자의 어떤 자세 그리고 수업에 대한 그 안내를 했습니다. 참고해서 끝.